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지금 우리 심각한 대한민국이 그 엄청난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데, 한마디로 이게 그 헌재에서 각하만이 유일한 국민 통합의 유일한 길이다. 각하만이 유일한 길이다. 이런 이제 그 내용입니다. 탄핵을 인용이냐 기각이냐 이러면 이게 어떤 실체 판단을 하다 보면 엄청난 논란이 계속 벌어집니다. 인용하더라도 이게 뭐 예를 들어 체포조가 있으니까 인용한다. 그러면 이게 우리가 체포조에 대해서 승복하겠느냐고. 그 다음에 또는 이게 국회를 완전히 봉쇄가 대체 입법기구를 만들려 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최상목 메모 그 뜻이 아니거든. 이런 걸로 인용하면 나라가 뒤집어진다고요. 인용하면. 그럴 거 아니에요. 왜? 또 선관위 서버 검증한 게 위헌이니까 탄핵이다. 이러면 이게 나라 뒤집어진다니까? 맞잖아요. 인용하려도 이게 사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게 역으로 보면요. 또 기각하면 이게 또 좌파들이 얼마나 들고 올라겠어요. 기각하면 이게 또 이런 이런 사유인데 왜 이게 헌법 어겼는데 왜 기각하느냐. 또 이제 민노총부터 막 온갖 이게 우리 간첩들이 지령을 받기 때문에 막 간첩이 어디 한두 명입니까? 온갖 이게 또 논란이 되거든요. 어떤 사실관계를 지금 이게 증인 열여섯 명밖에 안 하고 재판 몇 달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사실관계를 헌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수사기관에 오백이십 명 수사기록 가지고 이게 판단해도 그것도 이게 수사기록이 뭐 증거 됩니까? 재판하면 이게 다 달라지잖아요. 수사기록이란 게 초기에 오염된 게 많고 대통령이 반대 신문도 안 하고 증인도 안 불렀는데 오백이십 명 중에 증인 온 사람이 열여섯 명밖에 더 되느냐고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기각 때도 엄청난 논란이 또 벌어지고 인용되면 더 난리가 나고, 왜? 이 짧은 기간에 헌재가 제대로 이게 팩트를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재판 다 봤잖아. 증인 열여섯 명에 그 다음에 뭐 재판 몇 번 했냐고. 한 열 번도 안 했잖아요. 제대로 한 거는 이게 여덟 번도 안 돼. 구십 분씩, 구십 분씩 그냥 몇 번 하면서 이게 초시계 갖다 놨고 대통령 묻지도 못하게 하고, 이게 실체 진실이 한마디로 실체 진실이 미궁에 빠져버렸단 말이야. 홍장원이, 홍장원이 그 필적도 박선원일 거라고 이게 변희재, 신혜식 이분들이 이야기하잖아. 곽종근이도, 곽종근이도 이게 너 양심선언 해야 된다. 그러면 너 이게 내란죄로 안 그러면 너 죽는다. 이렇게 회유한 게 노잖아요. 조지호도 보석 때문에 오염이 된다고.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실체 진실이 헌재 재판 과정에 밝혀진 게 아니고 오히려 미궁에 빠져버렸다고. 이런 상태에서 인용기각 판단하기 저는 불가능하다 봐요. 그러면 이게 엄청난 갈등이 생긴다고. 그러면 이게 명분도 있고 양측이 시비 못 거는 게 있잖아. 각하야. 각하가 맞고 법에 명분도 있고 이게 사회통합의 유일한 길입니다. 각하가. 보세요. 왜 각하냐? 국회 통과된, 국회 통과된 탄핵의 사유하고 지금 재판하고 있는 사유가 완전히 다르잖아. 국회 통과될 때는 이게 짜장면을 시켰다면 지금 단무지 가지고 재판하고 있다고. 짜장면 가지고 재판해야 되는데 단무지 가지고 재판하고 있다고. 국회 통과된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형법의 내란죄잖아. 내란. 내란이 안 되면 탄핵 사유가 아니야. 뭐 국회의원을 끌어내든 뭐 체포를 시도했던 뭐 시도도 안 했지만 명단을 어떻게 불러줬던 내란만 아니면 탄핵이 아니라고. 근데 내란이 재판도 시작 안 하고 빠져버렸잖아요. 국회에서는 무시무시하게 내란죄 범했다 해가 의원들한테 완전 괴담. 그리고 그때 김어준이가 뭐 암살조 이야기, 한동훈이가 가족들 체포 암살 이야기, 그 다음에 뭐 홍장원 이래가지고 이재명을 뭐 체포한다 이래가 통과된 거 아니야. 근데 뭐 문형배하고 내통을 했던 어떻게 됐던 정청래하고 뭐 송두환 변호사, 송두환 통해서 이게 이재명 측하고 내통이 됐던 제일 중요한 게 국회 통과된 탄핵 사유가 팔, 구십 퍼센트가 빠져버려 실질적으로 다 빠진 거야. 내란 빼면 뭐가 있냐고. 실제로 다 빠졌다고. 그러면 이게 동일성이 없잖아. 우리가 이게 공소장 변경하고 똑같거든요. 탄핵 소추를 변경한다는 말은 검사가 공소장을 변경하는 거와 똑같잖아. 왜? 국회가 검사잖아요. 맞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게 그 살인으로 기소했다가 갑자기 뭐 살인은 빼버리고 절도로 바꿔버렸다. 이런 게 변경이 됩니까? 안 되잖아. 변경이 안 되잖아. 그 한계를 벗어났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오히려 우리 우파 네 명이 있다 치고 예를 들어 우파 재판관들요. 굳이 기각을 주장할 필요 뭐 있나요? 그냥 각하로 세 명만 놓으면 각하야. 세 명만 놓으면 각하 의결이 세 명이면 각하야. 왜? 여섯 명이 인용돼야 인용이거든. 결론은. 그러니까 기각이 세 명이도 기각이야. 그 다음에 각하가 세 명이면 각하야. 인용이 되려면 인용이 여섯 명이 놓여야 된다고. 즉 팔 인 체제에서. 그러니까 우리 우파 재판관들 그냥 각하, 각하로 갑시다. 그러면 이게 고민할 필요도 없잖아. 그리고 이게 뭐 필요하면 국회에서 다시 재의결 하든지. 그러면 이게 명분도 되거든. 너가 의견해봐. 이제 안 되겠지, 통과가. 각하식 해버리면 뭐 각하식 해버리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게 뭐 국회 누구 새로 의결하든지 말든지 그건 그 다음 문제고, 지금 이게 물 건너간 거지 뭐. 각하라는 게 물론 이게 각하가 되면 기판력이라는 건 없어요. 우리 각하는 재판 안 하고 그냥 각하거든. 그러면 이게 또 모르지. 민주당 이놈들이 또 탄핵 의결하자. 근데 그때야 되나? 이미 이미 진실이 다 밝혀졌고 이제 뭐 배임이 그 내란이 아닌데. 그러니까 저는 아무리 봐도요, 각하가 이게 맞다고 봐요. 각하가. 옛날에 그 노무현 때요. 제가 정확하게 그 찾아봤더니 막 여러 명 봤더니 노무현 때 기각이 그때 인용이 세 명 있었다고 돼 있거든요. 인용 세 명. 그 다음에 기각이 다섯 명 있대. 기각이 다섯 명. 근데 이거 한 명이 각하가 있더래. 노무현 때도 한 명이 각하가 있더라는 거예요. 이 각하라는 게 어떨 때 노느냐. 어떨 때 노느냐. 제일 많이 노는 게 그 아까처럼 이게 국회 소추 내용하고 이 탄핵 내용이 완전히 동일성이 없을 정도로 달라져 버렸다. 그러면 이게 이거는 뭐 각하인데 노무현 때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노무현 때 왜 각하된지 판결문을 공개를 안 해. 노무현 때 아홉 명은 죽을 때까지 무덤 가서 그때는 소수 의견, 별개 의견 이런 걸 이렇게 기재를 안 해요. 왜? 잘못하면 이게 돌 맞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겁나잖아, 재판관들도. 그러니까 비밀로 했다고. 근데 그때 각하가 한 명인데 이게 뭘까? 제가 고민을 많이 해보고 헌법 최고의 일타강사 황남기 교수부터 계속 제가 논의를 하고 추적을 해봤죠. 그랬더니 이제 확실한 각하가 있더라고. 뭐냐? 노무현 때 이렇게 주장한 게 나옵니다. 그, 그런 기록을 다 봐야 돼, 재판 기록을. 뭐냐 하면 이게 그 노무현 측에서 이런 주장을 계속해요. 변호사가. 노무현의 변호사가 뭐라고 주장하냐? 탄핵 사유는 건 by 건으로, 건 by 건으로 의결해야 됩니다. 국회. 한 번에 두루뭉실하게 다 모아가지고 한 번에 의결하면 안 되고 건 by 건으로 결의를 해야 됩니다. 이랬거든. 계속 주장했다고. 근데 아마 재판관 중에 한 명이 그 말이 맞다. 탄핵은 건 by 건으로 의결한다. 이래서 이게 건 by 건으로 안 했잖아. 한 번에 그냥 표를 그때 막 기억나잖아. 추미애하고 탄핵 우리 최병렬 그때 그 의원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도 그렇잖아. 탄핵 사유가 네 개다, 다섯 개다. 그러면 이게 건 by 건으로 요거는 탄핵 되냐 안 되냐 표결하고 삼분의 이 이백 석 요거는 되냐 안 되냐 이렇게 따로따로 해야 되는데 한 번 했기 때문에 각하다. 이런 주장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것도 아주 엄밀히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이번에 윤 대통령이 만약에 뭐 이런 거잖아. 형법에 뭐 내란죄다. 또는 이게 뭐, 여, 뭐 그 다음에 그 선관위를 어떻게 했다. 또는 이게 국회를 어떻게 어떻게 했다. 그 다음에 정치인을 체포를 하려고 했다. 또는 이게 뭐 포고령 일 호가 이게 뭐 위헌이다. 이렇게 뭐 사유를 다섯 개 정리해놨잖아. 그러면 이게 저는 특히 김어준의 뭐 여론조사 꽃을 어떻게 하려 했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 그러면 이게 최소한 이게 여러 개가 있을 때는 건 by 건으로 원래는 이게 표결하는 게 저는 맞, 맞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왜? 어떤 거는 탄핵사유 빼야 되잖아. 이백 석이 안 되면, 이백 표가 안 되면. 그렇게 했으면, 그렇게 했으면요. 아마 이게 그렇게 했으면 형법의 내란만 이백 석이 되고 나머지는 이게 이백 표가 안 논다고. 그러면 이게 형법 내란 빼는 순간에 나머지는 이백 표가 안 노니까 사유가 없잖아. 이런 것도 있거든요. 하여튼 이거는 좀 깊이 고민해 봐야 돼. 예를 들어 이게 박근혜 대통령 때도 뭐 성마를 지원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또는 이게 직권남용 어디 뭐 이권 청탁했다. 또는 세월호를 뭐 어떻게 했다. 이것도 말도 안 되지. 그러면 이게 건 by 건으로 요거는 투표해서 이백 표가 노냐 안 노냐. 요거는 되냐 안 되냐. 그래가 이백 표가 넘은 사유만 탄핵 사유로 넣는 거야. 이게 맞지. 이게 맞잖아. 근데 그렇게 안 했단 말이야. 그거 잘못 앞으로 이게 바꿔야 돼. 탄핵 사유가 왜 두리뭉실하게 여러 개 있으면 건 by 건 안 하면 이게 뭐 때문에 탄핵을 했는지 모르니까. 그럼 나중에 빼버렸을 때 문제 되거든. 빼버렸을 때. 따라서 저는 이번에 그 아무리 봐도 이게 그 각하가 맞다. 이렇게 보고 우리 우파 재판관들이 근데 각하로 세 명만 가면 각하입니다. 각하가 다수 표로 세, 세 표만 각하면 그냥 전체 주문이 각하입니다. 인용이 여섯 표 안 되니까. 이게 맞겠다. 그러면 이게 갈등이 좀 적을 거야. 왜? 판단을 안 해. 판단이 되는 순간에, 실제 판단이 되는 순간에 막 엄청난 논란이 팩트가 생긴데 각하는 뭐 판단 안 하니까 실제. 그러니까 이게 그 저는 이게 유일한 길이다. 지금 우리 사회 갈등이요. 제가 여론을 봤더니 심각합니다. 와, 우리 사회 갈등이 통계로 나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났어요. 이런 제목의 기사가요. 어떤 거냐면 이게 그 탄핵 찬성이냐 반대야. 가족도 연인도 친구도 갈라진다. 그러면서 이게 진보 보수 갈등이 역대 가장 심각하다. 뭐 이런 게 기사가 많이 나옵니다. 제주에도 이게 남녀가 사귀다가 여자들은 이게 탄핵 찬성이 많잖아. 이십 대 여자들은. 남자들은 반대가 압도적이거든. 그러니까 싸우다가 뭐 너 이찍이니 어쩌니 저쩌니 싸우다가 저끼리 야 우리 갈라서 헤어져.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이런 게 엄청 많습니다. 지금 노잖아요. 갈등이 역대 최대 갈등이 지금 노는데 그중에 보수 좌파 우파 이 갈등이요. 가장 극심하다. 갈등이 가장 심한 걸 사로 봤을 때요. 뭐 지금 이게 그 사 점 만점에 점수 했더니 삼 점 오이야. 사 점 만점에 삼 점 오이가 우파 좌파. 여기서는 이게 보수 진보를 해놨네. 우파 좌파 갈등이야. 제일 높아요. 뭐 여러 갈등 중에. 근데 문제는 이 갈등이요. 또 다른 갈등으로 연결돼.
가장 갈등이 심한 게 삼 점 오이가 이념 갈등이잖아. 보수 진보. 근데 이 갈등이요. 또 이게 세대 갈등, 뭐 남녀 성 갈등, 모든 갈등에 연결이 된다고. 저희 집에도 가보면 이게 아버지는, 할아버지는 이게 또 탄핵 반대야. 근데 사오십 대 아버지는 또 이게 찬성이 있어. 근데 또 아들, 이십, 삼십 대 아들은 아버지를 욕해. 왜? 이십, 삼십 대는 탄핵 반대가 많으니까. 사오십 대가 찬성이 많잖아. 한 집안에 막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이 막 싸우고 이런 일이 많다고. 세대 갈등으로 또 연결된다고. 즉 갈등이 심각합니다. 저는 이 모든 갈등의 근본 원인은 문재인 때부터 보거든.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옛날에는. 가장 심한 게 문재인이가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을 동시에 잡아야면서 이게 말이 안 되거든. 이게 깜짝. 그러면서 이게 문재인이가 철저하게 자기 진영으로 가가 퇴임 시에 지지율 사십 퍼센트가 그 때문이거든. 그러니까 문재인, 그 다음에 누구야? 이재명이야. 문재인, 이재명 때문에 사회 갈등이 폭발 직전으로 왔다. 이렇게 보고 이걸 조금이나마, 근데 뭐 줄이기는 어렵지. 미, 미국도 민주당, 공화당 서로 결혼도 안 한다니 줄이기는 어려운데 그나마 갈등이 막 폭발 직전인데 이걸 조금 그래도 이게 막는 유일한 방법은 헌재가 각하하는 게 명분에도 맞고 법리에도 맞고 우리 통합에도 맞다. 유일한 길은 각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